밤하늘에 떠있는 저 별은 나의 별, 이 별은 너의 별, 그리고 저 달은 내 거! 이 토이메이커스가 장난감만 만든다고 생각하면 땡! 탈락이에요. 밤에 어두워서 잠 못 드는 우리 친구들! 시중에서 파는 야광별 스티커 장난감에 질렸다면 이 빈이 언니와 함께 만들어봐요. 여러분 안녕! 토이메이커스의 빈이 언니예요. 오늘은 달, 별, 행성, 목성, 그리고 별자리를 이 알록달록한 필라멘트를 이용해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별은 언제 뜨죠? 바로 밤에 뜨는데요. 제가 만든 작품을 밤에도 보고 싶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때는 바로 짜잔! 이 야광 필라멘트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이 회색 빛깔 나는 야광 필라멘트가 어둠 속에서 어떻게 빛을 낼지 너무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스케치를 시작하겠습니다. 달을 그릴 거예요. 곡선이 그리기 어렵지만 최대한 잘 원형을 그려봅니다. 살짝 삐뚤빼뚤해 보이지만 기분 탓입니다. 동그랗게 동글동글 동그래져라 제발. 이럴 때는 자기 자신을 믿어야 완벽한 원이 나옵니다. 그리고 별을 그릴 건데요. 크기를 다양하게 그려볼게요. 다채롭게 해야 예쁜 결과물이 나오니까요. 점점 실력이 느는 것 같지 않나요? 별 중에 혜성도 있죠. 혜성의 포인트는 긴 꼬리니까 꼬리를 그려줄게요. 이제 토성을 그려볼게요. 아주 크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웠다 그리다 하는 건 완벽을 추구하는 성격이라 그래요. 토성이 처음 발견됐을 때는 귀가 달린 별처럼 보였대요. 근데 실제로 고해상도 사진이 찍혔을 때 고리가 너무 예뻐서 많은 사람들이 사랑하는 별이 되었대요. 어디서 주워들었어요. 태양계에서 가장 큰 두 개의 천체라고 하면은 태양과 목성인데요. 새로운 페이지에 제일 큰 태양과 목성을 따로 그려주도록 할게요. 원이 찌그러져 보인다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찌그러져서일 거예요. 이건 완벽한 원입니다. 그냥 그렇다고요. 이제 연필로 그린 그림 위에 펜으로 덧그림을 그립니다. 꼭 테두리를 똑같이 그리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절대 잘못 그려서가 아닙니다. 정답은 없거든요. 참 그릴 게 많네요.
그냥 그리기 심심하니 자체 효과음을 넣어볼게요. 짜잔, 짠, 뿅! 짜자잔! 펜으로 그림을 그렸다면 연필 자국을 지워줍니다. 그린 게 많아서 지우는 것도 참 오래 걸리네요. 연필 자국을 완벽하게 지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위에 필름 올릴 거라서요. 그럼 제가 준비한 크레파스로 알록달록하게 천체들을 색칠해 줄게요. 별 하면 딱 떠오르는 노란색으로 별을 색칠해 줄게요. 그리고 이 큰 달도 별과 같이 노란색으로 색칠을 해줄게요. 별 온도에 따라 색이 달라서 다양한 색으로도 채워줄게요. 별의 온도는 푸를수록 뜨겁고 빨간색일수록 차가워요. 신기하죠? 정말 색칠할 게 많군요. 색칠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이제 다음 페이지로 넘겨서 다른 그림들도 화려하고 다양하게 가득 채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큰 원을 하나 채우려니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드네요. 저는 오늘도 아무 생각 없이 색칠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멍하니 면 채우기에 몰입 중입니다. 집중을 하면 입이 튀어나오는데 여러분도 그러시나요? 입을 좀 신경 써야겠네요. 목성과 이글이글한 태양이 완성됐어요. 태양이 굉장히 뜨거워 보이죠? 6000도나 된다고요. 아뜨! 이제 완성된 그림 위에 OHP 필름을 올려줍니다. 3D펜으로 달과 별의 테두리를 그려줄 건데요. 밤에는 달과 별이 반짝이기 때문에 테두리만큼은 야광 필라멘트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야광 필라멘트를 바로 사용하면 투명한 색깔인데 시간이 지나면 회색빛으로 바뀝니다. 신기하죠? 저도 이 필라멘트를 보고 처음에 엄청 신기했어요. 인내심을 가지고 면을 채워나갑니다. 할 게 많으니까 천천히 해볼게요. 너무 욕심내서 무리하면 힘들어지니까요. 3D펜은 정서 발달에도 도움이 되는데 인내심을 기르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달과 토성도 잘 그려주세요. 토성도 야광 필라멘트로 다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이 토성을 보면 아주 웅장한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손을 엣지 있게 살려서 그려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리다가 뭉개지거나 필라멘트가 손에 묻어버리면 다시 해야 하거든요. 정말 망치는 상황은 생각조차 하기 싫네요. 전에도 몇 번 망쳐봐서 화가 났던 적이 많았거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3D펜은 인내심을 키우는 작업입니다.
천천히 정성을 들여 한 땀 한 땀 채워줍니다. 가만히 면을 채우다 보면 어느새 끝나 있을 테니까요. 이 부분을 코로나라고 부르는데요. 이 코로나의 온도가 무려 100만 도나 된다는 사실 아시나요? 태양의 표면 온도보다 훨씬 뜨겁답니다. 하지만 필라멘트는 안 뜨거우니 걱정 마세요. 코로나의 강렬함이 약한 것 같아 더 뾰족하게 디자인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태양이 완성됐습니다. 짜잔! 더 강렬한 태양 어때요? 더 멋진가요? 드디어 모든 꾸미기가 완성됐습니다. 거의 한 5시간 걸렸나 봐요. 이제 지금까지 그려본 해, 달, 별, 행성을 출동시켜 볼게요. 여기는 태양계가 아니라 비니계예요. 그래서 행성들의 배치가 좀 다릅니다. 네, 맞아요. 제 멋대로예요. 여러분도 여러분 마음대로 태양계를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모든 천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저는 낮에도 반짝거렸으면 좋겠어서 큐빅을 사용해서 이 천체들을 꾸며줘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손에 붙이고 큐빅을 콕 찍어서 별에 붙여주면 됩니다. 달에는 원래 크레이터라는 분화구가 많습니다. 낮에는 큐빅으로 반짝거리게 붙여주고 밤에 보면 크레이터처럼 구멍이 뻥뻥 뚫린 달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다양한 천체에 큐빅을 붙이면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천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아우, 눈부셔. 아우, 눈부셔. <laughs> 자, 이렇게 완성된 천체들을 가지고 가서 제 방 벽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모든 천체들을 벽에 붙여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불 껐을 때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있는 야광 스티커는 정해진 모양만 있어서 좀 아쉬웠는데요. 이렇게 3D펜으로 나만의 천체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3D펜으로 여러 모양의 나만의 천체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뻔하디 뻔한 애니메이션 속 공주들의 공주풍 액세서리는 이제 그만! 조금 더 특별하고 예쁘고 화려한 색다른 액세서리는 어디 없을까? 다른 나라 공주들도 탐낼 나를 위한, 나만을 위한 예쁜 보석들.